그래서 실제 쌤 수업 스타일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 나 막 적으라 그러잖아. 애들 막 필기해야 돼, 막 이렇게 적어야 돼, 막 이랬는데 별로 안 좋아하게 수업 들을 때 막 이렇게 듣고 싶어 하는 애들 있더라고. 근데 공부는 좀 겸손해야 돼. 내가 그냥 솔직히 내 얘기를 좀 해주면, 선생님 사법고시 공부했던 건 혹시 알고 있어? 선생님 대학교 2학년 때 2학기부터 이제 사법고시 공부하기 시작해서 법학 부전공 학위를 가지고 있고 실제 사법고시를 3번 정도 응시했었어. 사법고시 처음 시험 볼 때 어느 학교에서 봤냐면 중대부고, 두 번째 시험 볼 때 구정고. 학교가 구려. 내가 떨어졌잖아. 지금 그 학교들 제일 싫어해 내가. <laughs> 근데 어쨌든 걔네들이 이제 사법고시 봤던 학교고. 근데 그 사법고시 볼 때 내가 뭔가 깨달은 게 있어. 뭘 깨달았냐면, 내가 고시 공부를 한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되게 신기했어. 대학교 1학년 때 남친이 168cm에 88kg짜리 슈렉 남친이 있었는데, 그 남친이 나한테 헤어지자 그래갖고 내가 너무 이별 충격을 심하게 받아갖고, 근데 이상형이었는데 내가 안 좋다는 거야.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몸무게가 한 7kg 정도 빠지고 정말 한 일주일 동안 물도 못 먹겠더라고. 정말 죽겠더라고. 진짜 와, 사랑의 아픔이 그렇게 아프다는 걸 난 그 나이 때 처음 안 거야 얘들아. 지금이야 뭐 채이는 건 일상이라 <laughs> 괜찮아. 근데 그때 정말 죽겠더라고. 그래서 그때 내가 죽어버릴까? 막 삶의 의욕도 없고, 왜 우울증이나 이렇게 슬럼프 오면 진짜 심하게 사람이 이렇게 확 퍼져버리잖아. 이게 막 길가에 던져진 푸딩처럼 <laughs> 죽어버릴까 생각하다가 내가 무슨 결론을 내렸냐면, 그래, 죽을 각오로 이 이별의 슬픔 에너지, 이것도 에너지거든. <laughs> 분노 게이지. 이걸 가지고 공부로 승화시켜봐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내가 사법고시를 준비하기 시작한 거야. 아, 그 느낌이 뭔지 아는 사람은 알아, 얘들아. 사법고시 보통 1차 시험이 있고 2차 시험이 있고, 1차는 이제 지금이야 로스쿨 제도가 이제 훨씬 더 커졌지만 그때는 사법고시만 있었으니까 내가 봤던 사법고시가 46회 사법고시인가 그랬거든. 근데 보통 사법고시 붙으려면 어느 정도 걸려요? 이렇게 물어봤어. 그랬더니 선배들이 야, 그 2년 반은 공부해야 1차 붙는데. 그래서 그래요? 하고 이제 공부를 8월 4일날 시작을 했어. <laughs> 왜냐면 이제 체인계에 7월 달을 치려고. 그래서 시작을 했어. 그리고 나서 사법고시 언제 있냐면 2월 말에 있다 얘들아, 시험이. 그리고 2월 말 시험을 봤는데 1차 시험의 커트라인이 82점이어서 그해. 그래서 내가 81점으로 떨어진 거야. 근데 내가 어떤 생각을 했겠어? 난 천재구나. 난 천재인가 보다. 그 어렵다는 사법고시를 6개월, 7개월 공부해갖고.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? 남학생들은 알아들을 거야. 마음이 루즈해진 거야. 그래서 아이템베이에 가입해서 RPG 게임의 캐릭터를 하나 현질하고 던전에서 보스몹을 잡으러 다녔어. 남학생들은 이해가 될 거야. 난 전사를 좋아해서 막 썰고 다녔지. 막 아이템이다 막 이러면서.
이게 무슨 말이냐면 쌤 방황했던 시기가 있었다는 거야. 사법고시 공부한 첫 해. 왜 그랬냐? 처음에 사법고시를 시작할 때 이게 너무 어려운 시험인 거야. 내가 사법고시에 경배라는 거야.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시험이 있을지, 어떻게 이런 걸 붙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막 조급해갖고 막 되게 겸손한 마음으로 공부했다고. 그러니까 점수가 간소한 차이였잖아. 근데 1점 차이밖에 안 되는데 다시 1년의 시간이 주어지니까 내가 마음이 되게 거만해진 거야. 나 되게 똑똑한가 봐. 이거 별 시험 아니었네 뭐. 그래서 공부를 막 이제 하루에 게임 몇 시간 하고 <laughs> 이별 에너지가 이제 줄어든 거지. 하다가 두 번째 시험 분명히 시간은 더 많이 투자했다고. 근데 이번에는 5점 차이로 떨어지더라고. 두 번째. 그때 내가 느낀 게 있어, 얘들아. 너희 수능 보면 알게 돼. 내가 했던 말 나중에 꼭 기억날 거야. 공부라는 건 생명체라고 나는 묘사하거든. 공부라는 생명체는 내가 되게 막 어려워하고 불편해하고 막 공손히 하면 나한테 되게 너그럽게 해주고 내가 무시하고 막 괄시하면 나를 밟아놓는 생명체야. 이게 무슨 말이냐? 수능 시험 보면 딱 알게 돼. 모의고사 봐도 딱 알게 돼. 내가 자신 있는 과목은 개망하고 내가 자신 없던 과목은 점수가 잘 나와. 공부는 생명체라니까 사람은 겸손해야 돼. 아, 네, 이 과목은 좀 자신 있어. 아, 나 사회문화 이지영이랑 겨울부터 해갖고 내가 이거 다 들었으니까 사회문화 좀 하겠지. 그렇게 거만한 태도를 보이면 이상하게 그건 내 코를 납작하게 하는 일이 생기고, 내가 좀 겸손하게 아, 나는 진짜 수학 족밥인데 나 진짜 수학 이렇게 수학이 어렵지 하고 난 어려우니까 수학 약하니까 좀 더 자세히 해야지. 아, 근데 왜 이렇게 자신이 없지? 그럼 그 과목은 진짜 잘 나온다니까. 내가 고시 공부하면서 느낀 거야. 공부는 경배하고 찬양해야 될 숭고한 존재야, 얘들아. 우리가 아니, 나는 국어는 좀 하는데 그런 꼭 국어가 배신 때린다니까. 절대 그런 거만한 얘기 하지 말고 얘들아. 선생님 저 사회문화 좀 하는 거 아니야, 그런 얘기 하면 안 돼. 사회문화도 해보니까 어렵네, 까탈스럽다 라고 해야 점수가 잘 나온다고. 그래서 이게 정말 잔인한 말인데 9월 모의고사 폭망한 애들이 수능은 오르고 9월 모의고사 잘 나온 애들이 수능에서 미끄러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. 왜? 9월에 마음이 수능 60일 남았잖아. 9월 점수 딱 나오고 나면 수능이 이제 한 40일 남는단 말이야. 9월 모의고사 성적표 나오면. 근데 자기가 지금까지 쭉 하는 거에서 9월에 점수가 잘 나오잖아. 그럼 사람이 거만해지는 거야. 아, 내가 이 점수면 여기까진 가겠네? 막 이렇게. 아, 근데 그러면 꼭 9월에 잘 나왔던 애들이 수능이 망가지고 그런 애들이 제일 먼저 수능 본날 재수 결심하더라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근데 9월에 막 있잖아. 아, 막 점수도 아무 여름방학 내내 애들이 열심히 하거든 사실. 고3 여름방학에는 정신 바짝 차리게 돼. 그때 뭐 지금 선생님 저 집중이 잘 고3 여름방학 대박. D-100 찍잖아. <gasps> 진짜 열심히 하게 되거든. 근데 근데 막 9월에 안 오르면 애들이 막 있잖아, 울고불고 나한테 메일 보내고 쌤 저 어떡해요, 재수해야 돼요, 저 진짜 부모님이 재수는 경제적으로 안 된다 그랬는데 그런 애들은 꼭 수능을 잘 보더라고. 오늘부터 생각해 얘들아, 공부는 생명체야. 내가 무시하면 그 새끼가 나를 밟을 거야. 무시하지 마 얘들아, 공부는. 어떤 과목도 그러니까 아, 나는 이 과목은 좀 잘하니까 6월 전에 난 그 과목은 좀 줄이고 이거 해야겠다. 그러면 있잖아, 걔는 망하는 거야. 꾸준히 다 해야 돼. 선생님 하는 얘기가 분명히 와닿는 사람도 있을 거야. 나 사법고시 공부할 때 그거 진짜 잘 알았거든. 그래서 내가 <laughs> 선생님 그때 내 인생이 가장 슬럼프일 때였어. 뭐 사랑하는 남자친구 슈렉한테 차이기도 했었고, 뭐 부모님도 많이 아프시기도 했고, 부모님 지금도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으시지만 여러 가지 내 인생에 좀 슬럼프가 와서 그때 당시에 내가 내 인생이 컨트롤되지 않는 느낌? 이제 미치겠더라고. 나 그 느낌 알아. 그래서 너희한테. 나 고3 때는 그렇게 독했지만 사법고시 공부하는 2년차, 3년차는 진짜 내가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. 아침에 일어나서 아, 오늘은 진짜 열심히 해야지. 일어나서 게임 앞에 아이템이다 뭐 이러고 <laughs> 그 무슨 조정되는 것처럼. 그래서 아, 내가 너무 싫어. 끄고 싶은데 안 꺼져. 내가 왜 이걸 보고 있어? 내가 제어가 안 돼, 내가. <laughs> 인생에 찌그러진 깡통이던 시기. 아, 그런 시기가 있었어. 근데 그때 그 슬럼프 벗어난 데 되게 도움됐던 일이 하나 있었다고. 친구가 되게 오래된 영화를 하나 소개시켜줬어. 그 영화 되게 안 유명한 영화고 시비스킷이라는 이름의 영화야. 뭐 욕 아니야. <laughs> 경마와 관련된 영화던데 좀 명화 중에 하나로 꼽히는 거야. 근데 그 <laughs> 시비시킷이라는 영화를 보라 그러더라고. 그러더니 그 영화 대사 하나를 딱 적어주더라고. 그 대사가 뭐였냐면 You don't throw a whole life away just 'cause it's bent up a little 이란 뜻이었어. 어휴, 무슨 말이야. You don't throw a whole life. 너 인생을 전체를 던져버릴 필요가 없다. 약간의 상처가 났다고 해서, 약간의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너 인생 전체가 무가치한 건 아니다. 뭐 이런 이제 문구가 있는 거였어. 내가 그 영화가 이제 경마 영화거든. 되게 잘 달리는 말 하나가 있었는데 그 말이 다쳤어. 근데 경주마들은 있잖아. 다치면 더 횡포를 막 부리나 봐. 아프니까 막 발길질을 하고 막 그래서 되게 위험해서 보통은 총살로 안락사를 시키나 봐. 근데 어떤 말을 다루는 조련사가 그 말이 약간 다쳤다고 해서 약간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인생에 오점이 묻거나 우리가 원치 않는 실패를 겪을 때가 있어. 가끔 내신에서 막 완전 수습 불가능한 성적을 받거나 이럴 때가 있어. 그럼 우리 사람들은 보통 아, 내 인생 조졌어. 큰일 났네.
리셋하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 들거든. 막 인생 찌그러진 느낌 들고. 근데 그때 그러더라고. 작은 오점이 있다고 해서, 작은 과오가 있다고 해서 내 인생 전체가 무가치한 건 아니다. 이제 이런 얘기가 이제 영화 속에 나왔어. 선생님 불교 신자는 아닌데 혜민 스님께서 그런 스님이 트위터를 하시더라고. 뭐 내 트위터는 아무도 오지 않는 트위터지만 그 스님께서 그런 말을 올렸더라고. 오늘 내 기분이 잠시 우울하고 내가 무가치한 것처럼, 그러니까 내가 기분이 우울하고 지친다고 해서 내 인생 전체가 무가치한 건 아니라는 거야. 하루에 일시적인 감정이 우울하게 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. 근데 그건 전체 인생이 무가치해지는 게 아니라 그때 기분의 차이일 뿐이라는 거지. 우리가 막 감기 걸려서 컨디션 안 좋다고 해서 막 내 인생 전체가 다 막 난 쓰레기야 막 <laughs> 이럴 필요가 없는 것처럼 감기 낫고 나면 또 멀쩡해지잖아. 그래서 뭐 중간에 모의고사 성적이나 또는 뭐 내신이나 내신 성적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겠지만 <laughs> 오늘 뭐 23초까지 하겠네. <laughs> 근데 이것만 얘들아 알아두면 좋겠어. 선생님이 오늘 얘기한 것 중에 있잖아. 몇 개가 있었어. 몇 년 후에 누가 물어봐도 아, 고3으로 가면 그렇게 안 살 것 같아요 라는 답은 하면서 살지 말자라는 거랑, 두 번째, 공부 무시하지 말자. 한 과목도 내가 막 무시하고 그런 건 난 좀 하니까 나머지에 좀 시간을 투자할까라는 생각에서 그 과목이 발목에 잡힌다는 거. 그러니까 좀 골고루 해야 돼, 감각 유지는. 그 다음 세 번째, 내 인생에 내가 생각하기에는 뭔가 되돌릴 수 없는 오점이 붙었다거나 도저히 막 이거는 내가 수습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다 수습이 된다는 거. 내 인생 전체에 오점이 생긴 건 아니야. 그냥 다 흘러가 버리는 일들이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. 선생님도 니들 앞에서는 막 애들이 나한테 그래서 선생님 어쩜 그렇게 밝으세요? 막 이렇게 안 밝어, 안 밝어. 나도 이게 왜 내가 너희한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냐면 선생님도 고등학교 때 힘들어봤고 선생님도 가족 문제로 좀 힘들어봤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봤으니까. 내가 어릴 때 가난했잖아. 막 서러움도 받아보고 친구들한테 막 가난한 애라고 손가락질도 당해보고 막 그러면서 내가 알게 된 것들이란 말이야. 그래서 인생에 의미 없는 시련 없는 것 같아. 선생님은 그렇게 막 힘들게 살지 않았으면 강의도 이렇게 열심히 안 했을 것 같고 뭔가 좀 의미가 다 있는 시련들이라서 얘들아, 우리는 강해지고 있다. 스트롱. <laughs> 자, 마저 할게.